완도의 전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, 완도의 랜드마크 완도타워입니다. 완도의 환상적인 일출과 일몰은 물론 아름다운 야경을 삼백육십오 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완도타워의 일 층에는 특산품 전시장, 크로마키 포토존 등 관람객들에게 완도를 소개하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완도 와보시니까 어떠세요?
음, 아무튼 예정에 없이 좀 급조해서 오긴 왔는데 너무 만족스럽고요.
네.
오늘도 완도에서 좀 해조류 건어물 같은 거 좀 많이 사가는데 또 깃발 사월 십사일부터 해조류 박람회 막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거 보이더라고요.
음. 네.
건물도 건설하고 있고. 그래서 그때 한번 다시 와서 좀 또 뭐 이렇게 건어물 같은 것도 사고 또 따뜻하니까 추억도 쌓고 갈 예정입니다.
어. 캬, 아니 또 해조류 박람회가 하는 게 또 이렇게 소문이 잘 났네요.
<laughs> 오다가 하도 깃발을 많이 봐가지고 좀 기억이 납니다.
응. 어. 그럼 꼭 오셔가지고 더 재밌는 추억 만드시고 좋은 물건 많이 사가시길 바랄게요.
예.
이 층에는 완도의 인물 최경주 선수와 장보고 장군의 모형이 제작되어 있습니다. 와, 여기도 되게 경치가 좋아요. 캬, 역시 어딜 가나 완도에는 장보고가 있습니다. 좋아. <laughs> 야, 오! 그리고 이 프로골퍼 최경주 선수가 완도 분이시래요. 완도 출신이라서 그런지 이 골프공도 우리 최경주 선수 <laughs> 머리 크기보다 더 크게 만들어진 골프공까지 이렇게 딱 자리하고 있으니까 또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반갑겠다, 되게. 와. 그리고 완도타워의 하이라이트, 다도해의 아름다운 전경을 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. 특히 이곳에서 바라보는 완도의 야경은 본 사람만 알 수 있는 특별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진짜 완도 타워에 올라오니까 완도의 전체가 이렇게 쫙 한눈에 펼쳐지면서 야경에 이 빛이 반짝반짝거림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. 해조류 박람회 구경만 하지 마시고 오셔서 볼거리, 즐길거리, 먹거리에 완도 야경까지 예쁘게 즐기고 가시길 바랍니다. 완도로 놀러오세요. 자연과 낭만을 품은 운치 있고